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먼로인데요. 요 외두를 제가 요거 5년 키웠다고 해서 요거를 24,000원에 팔았거든요. 그런데 얘가 16,000원이에요. <laughs> 이거 3년 키웠대요. <laughs> 농장 사장님이 이거를 자연군생을 만들려고 계속 키우고 있는데 세상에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요즘 먼로가 엄청 싸잖아요. 그러니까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니까는 그냥 막 다 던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먼로를 제가 부지런히 데리고 와서 판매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위에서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사이즈가 이게 뭐 외두 24,000원이나 삼두 16,000원이나 사이즈가 비슷해요. 비슷한데 여기 농장 사장님은 군생을 되게 좋아해서 오래오래 키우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요거가 지금 16,000원이라 제가 요거를 쇼츠에다 올려놨어요. 그랬는데 쇼츠에다 올려놨는데 쇼츠를 보신 분들은 안 사고 안 샀어요. 그랬는데 요거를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4개 5개씩 들고 가서 금방 없어졌는데, 와 진짜 요거 하나 분갈이해서 언니들한테 보여드릴까 싶어서 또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다육이 전용 흙을 판매를 안 하고 백봉 전용 흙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백봉 전용 흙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원재료만 이렇게 섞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여기에다가 용토 있잖아요. 갖고 계신 흙을 5에서 한 20% 정도 화분이 점점 커지면은 이제 용토를 적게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화분이 작아지면은 용토를 20% 정도까지 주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잘 아는 언니들은 40%까지 섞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초보 언니들은 그냥 20% 정도만 섞어서 쓰시면 되고, 요거 지금 20리터거든요. 20리터인데 54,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40리터, 40리터짜리는 10만원에 나가고 있는데요. 요거는 20리터를 사시는 분은 요거 용토가 요게 지금 8리터짜리거든요. 8리터인데 요거를 따로 구매를 없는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요거 40리터짜리는 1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용토가 요거 하나 8리터짜리가 이렇게 따라가니까는 섞어서 쓰시면은 되고요. 그리고 또 굳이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이거 흙 그냥 이대로 쓰셔도 돼요. 요대로 백봉 전용 흙을 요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요렇게 하잖아요. 그럼 물을 자주 주시는 분들은 그냥 백봉 전용 흙에다가 그냥 심으셔도 상관없고, 특히나 먼로 같은 애들, 얘네들은 물을 주는 대로 빨아들여서 몸에다 저장을 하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런 애들을 그냥 요 백봉 전용 흙에 심잖아요. 그러면은 무름이나 곰팡이균이나 그런 거 없이 잘 키울 수 있어서 지금 요거 백봉을 또, 아, 백봉이 아니고 <laughs> 먼로를 또 분갈이를 한번 해보는데, 요런 애들 저는 노숙을 시켜서 노숙을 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백봉 전용 흙에 심으니까는 애들을 물을 너무 자주 달라 그래서 저는 심지는 않아요. 한번 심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요 흙에다가 그냥 심었고, 백봉 전용 흙에다가 멀로를 그냥 심었거든요. 근데 물도 베란다에서 물도 잘 들고 물을 이제 자주자주 줄 수 있으니까 흙이 마르면 또 주고 마르면 또 주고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요 백봉 전용 흙을 그냥 심으세요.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굳이 흙을 안 줘도 돼요. 그러니까 뭐 나는 뭐 엄청나게 크게 키울 거야 하시는 분들은 크게 키우기 전에 애들이 물러서 죽을 확률이 높아요. 요 백봉, 아, 연봉, <laughs> 아, 멀로는, 아이고, 이렇게 말이 자꾸 꼬이네요. 멀로는 워낙에 몸에다 물을 많이 저장을 하는 애들이라서 용토를 섞는 것보다 안 섞고 그냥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요거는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판매했던 2,000원짜리 멀로예요. 그런데 언니들이 심어 놓고 사진을 저한테 보내줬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대로 심으셨더라고요. 근데 이거 얘네들은 있잖아요. 멀로는 이거 흙 안 털어도 괜찮아요. 얘네는 뿌리가 나무 뿌리처럼 엄청나게 굵어지는 애들이라 이 흙에서 그냥 살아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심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벌쭉 가다가 보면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심은 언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요런 애들은 물이 고파 있는 상태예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요런 애들을 요렇게 꼭 눌러요. 요렇게 꼭 눌러서 요런 모습을 만들어서 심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자리를 차지를 하지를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벌쭉하게 있는 애를 이거를 그냥 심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심으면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요렇게 딱 이제 요거 흙을 안 털고 요대로 심잖아요. 요대로 심어서 그러면은 요런 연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자리도 안 차지하는데 요렇게 이제 흙채에 그냥 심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요렇게 웅크리게 해서 물을 왕창 준 다음에 밖에다가 내놓잖아요. 그러면은 요 모습 요대로 자라거든요. 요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보낼 때는 그냥 이렇게 생긴 걸 그냥 푹 퍼진 거를 그냥 보내잖아요. 이걸 푹 퍼진 거를 그냥 보냈더니 세상에나 이거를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냥 심으면은 안 되고 이제 언니들이 나는 이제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렇게 만들어서 요런 모양으로 가운데로 계속 이렇게 꾹꾹 눌러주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물이 많이 고픈 상태라서 요렇게 원하는 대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요렇게 해서 심으면은 엄청 예쁘잖아요. 그런데 이대로 그냥 푹 퍼진 상태로 그냥 심은 언니들이 대부분이에요.
저는 아니에요 하는 언니 있으면 <laughs> 댓글 좀 달아보세요. 이렇게 퍼져 있는 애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웅크려서 이런 모습이 돼요. 이런 모습을 만들어서 심고 이제 요대로 제가 이런 거는 다 포트채 보냈어요. 이런 모습을 딱 만들어서 요대로 심어 놓으면 진짜 연꽃처럼 예쁘잖아요. 그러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이거를 가르쳐 드렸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언니들이 알아서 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알아서 안 하고 푹 퍼진 상태에서 그냥 물을 주면은 그냥 다 벌어지잖아요. 지금 요런 멀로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요런 애들도 그냥 다 비 맞으라고 내놨어요. 얘도 비 맞은 애예요. 그러니까는 이런 애들은 벌써 잎장이 빳빳해서 저기 안 돼요. 이런 애들은 이제 강제로 하려 그러면은 이렇게 예쁜 모양이 안 되고 그냥 잎장이 부러져 버리잖아요. 근데 요렇게 해서 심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를 그냥 푹 퍼진 상태로 그냥 심은 언니들, 다음부터 얘네들이 조금 펼쳐지면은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런 물이 고픈 상태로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런데 쌍두도 몇 개 남아 있는데 걔는 비를 맞췄는데 얘는 비를 안 맞추고 안에 그냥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만드는 거니까 이런 거 이렇게 풀분채 보내드리면은 그냥 그대로 그대로 심으면은 예쁘기는 한데 언니들이 푹 퍼진 거를 그냥 심은 언니가 <laughs> 많아가지고 <laughs> 그거를 이렇게 잘 모닥모닥 해서 심어야죠 했더니, 아유 미리 말씀을 하셔야죠. 아이 나는 아는 줄 알았지. <laughs> 이제 이러고 대화가 끝나거든요. 그러니까는 저런 멀로들은 얘네 잎장이 엄청 뚱뚱하잖아. 이것도 농장 사장님이 이게 더 작은 화분에 들어 있었던 거예요. 아마 14cm 풀분에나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크게 군생으로 만든다고 이거를 화분을 흙을 엄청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고 실하게 내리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요만큼 원래 요게 한 14cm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 있었던 아이거든요. 근데 와, 진짜 요즘 멀로가 농장 사장님들이 뭐 크게 키우든지 군생을 만들든지 해야 되겠다 하면서 멀로를 이걸 벌써 몇 년 전, 이거 3년 키운 거거든요. 3년 전부터 키웠는데 멀로가 요즘 가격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는 세상에 이거 24,000원짜리 얘는 5년 키워서 그래요. 5년 키운 거고 얘는 3년 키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틀린데, 아유 왜 누가 24,000원이에요 하면은 좀 비싸다는 생각 들잖아요. 그러는데 요거는 연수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이 되는 거라 사이즈가 아니에요. 사이즈가 아니고 가격, 몇 년을 키웠느냐에 따라서 가격을 농장에서 다르게 부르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3년 키운 애니까 16,000원, <laughs> 이거 5년 키운 애는 24,000원이잖아요. 그래서 언니들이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가 얘가 훨씬 크기는 해요. 얘는 이제 얼굴이 많다 보니까 3개잖아요. 그러면은 3두면은 얼굴을 양분을 나눠서 먹어야 되니까 사이즈가 덜 큰 거고, 덜 컸다기보다도 이게 지금 막 크는 애들은 잎장이 엄청나게 커요. 한 배 정도 더 크거든요. 근데 오래 키워서 진짜 해를 많이 보여줘가지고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자랐잖아요. 따글따글하게 자랐는데 요런 애들 이렇게 흙이 젖어 <laughs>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그냥 만약에 요거는 택배는 나가지는 않았어요. 매장으로 오는 언니들, 이제 단골 언니들은 매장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막 4개, 5개, 최대한 2개, 처음에는 <laughs> 이제 1개 샀다가, 아유, 이런 거 있을 때 해야지 엄청 싼데, 그러면은 그냥 하나만 사요. 하나만 샀다가, 이제 집에 가면은 후회할 것 같다고 이제 다시 와서 또 하나 더 사가고 그러는데, 속에 보시면은 자구가 한 개, 얘도 한 개씩은 다 달았네요. 자구가 이렇게 보이나요? 안 보이죠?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이거 군생을 만든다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요거 3두를 골랐는데, 다른 애들은 막 분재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영상에다가 올려서, 택배를 받는 분들이 먼저 주문을 하면은 더 큰 거, 자구가 많고 이런 거를 골라 놓거든요. 그러는데, 영상에 쇼츠에 올려놨는데, 영상에서 주문하신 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사이즈도 너무 좋고, 사이즈가 이렇게 손바닥에 올라갈 정도로, 이렇게 하면 제 손이 안 보이잖아요. 예, 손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 정도로 사이즈가 좋은데 자구도 속에 많이 달려서 글쎄 잘 키워놓으면은 자연군생으로 엄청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얘네들은 이제 자연군생으로 요렇게 다져지면 가격도 세거든요. 근데 이제 막 이제 잎장이 엄청나게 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아무래도 가격이 사이즈는 한 이만해요. 그래도 한 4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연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거라서 저희도 이제 뭐 농장에서 뭐 5년 키웠어요 하면은 아, 그 정도 돼 보여요 <laughs> 이러기는 하는데, 아이고, 얘도 지난번에 판매하고 남은 애들을 제가 밖에다가 내놓고 비를 맞췄어요. 비를 맞췄더니 좀 쪼글쪼글한 상태에서 있는 것보다도 비를 아유, 너무 <laughs> 너무 이거 뽑아서 올게요. 이렇게 이거를 흙을 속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멀로는 있잖아요. 뿌리가 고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깍지가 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깍지가 와도, 깍지가 없으면은 얘네들이 뿌리가 엄청 굵어요. 그래서 저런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애들 있잖아요. 저런 애들은 흙이 조금이라서 안 털어도 괜찮아요. 안 털어도 되고, 이런 애들은 너무 농장에서 오래 키워가지고 풀분하고 완전히 <laughs> 거의 <laughs> 합체가 된, 그래서 뽑기도 엄청 힘들거든요. 뽑기도 완전히 화분을 진짜 깨트릴 정도로 두들겨야 화분이 뽑아지는데, 얘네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뿌리가 얼마나 두껍냐 하면요, 얘는 뿌리가 엄청나게 이렇게 이 정도로 두꺼워요. 이거는 다육이 뿌리라기보다는 그냥 나무 뿌리 같은 그 정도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뿌리가 고사를 하지 않고 계속 이 뿌리가 굵어져요. 완전히 나중에 진짜 오래된 애 보잖아요. 그러면은 오래된 애를 보면은 뿌리가 완전히 손가락 반, 나무젓가락 정도, 그 정도 사이즈로 크거든요. 그 정도 사이즈로 크는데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한번 심어 놓으면은 한 5년 정도? 5년 정도는 분갈이를 안 해도 되는데, 굳이 분갈이, 근데 이제 흙이 양분이 없으면은 애들이 성장을 못 하잖아요. 계속 사이즈가 줄어드니까 분갈이를 하기는 해야 돼요. 근데 한 5년 정도는 제 거 흙을 쓰시잖아요. 그럼 한 5년 정도는 분갈이 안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먼로들은 그냥 저거 저 종자포트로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렇게 모닥모닥 해서 그 다음에 <laughs> 딱 심어 놓으면은 엄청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택배로 가다 보면은 얼굴이 망가져요. 막 이렇게 푹 퍼져요. 푹 퍼지는데 이제 저는 그냥 저대로 있으니까 굳이 뭐 모닥모닥 안 해도 하도 빡빡하게 <laughs> 심다 보니까는 상관이 없는데, 언니들은 모닥모닥 해서 연꽃처럼 딱 만들어서 심어 놓으면은 진짜 예쁠 거예요. 심어서 저는 내놔서 비 맞춰서 지금 잘 크고 있거든요. 잘 크고 있는데 이렇게 5년 정도 키워야 이렇게 먼로가 이렇게 목대가 생기는데 목대가 튼실해요. 그러니까는 확실히 3년짜리하고 5년짜리하고는 이 목대가 틀려요. 얘는 목대가 조금 생겼는데 목대가 엄청 큼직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뿌리도 보시면은 뿌리가 엄청나요, 세력이. 그래서 요런 애들은 그렇게 자주자주 분갈이를 안 해줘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laughs> 이거를 또 아이고 다 털고 있는데, 어쨌든 분갈이를 하는 김에 또 이제 새 뿌리를 잘 받는 게 건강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크니까는 이렇게 싹 잘라버리는 거고요. 이게 뿌리도 크고 사이즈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5년이나 이 뿌리로 살았으니까 새로 뿌리를 받아주는 게 애들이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런 애들은 뿌리를 그냥 잘라버리고, 저 조그만 종자포트에 있는 애들은, 저런 애들은 왜 보통 농장 흙은 털어줘야 돼요.
흙이 좋은 흙을 쓰지도 않고 성장을 빨리 시키려고 피트모스를 많이 쓰니까는 털어줘야 맞아요. 근데 저런 종자, 다른 애들은 다 터는데 먼로는 안 털어도 괜찮아요. 뿌리가 워낙에 실한 애들이라 그 정도, 저 종자포트 정도의 저 정도의 뿌리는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분갈이 하세요. 그럼 아이고, 이거 다 젖었어. 지금 요 홍조 화분이 요게 여기까지예요, 화분이. 그래서 높지가 이게 흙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는데 이게 지금 15cm 화분이거든요. 근데 15cm 화분에 요거 24,000원이었던 애를 올려놓으면은 아이고, 여기다가 얘가 물이 들어서 요 보라색이 덜 예뻐요. 얘가 연보라로 물이 들잖아요. 그리고 얘도 사이즈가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이 15cm 화분에 요 정도 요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풍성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사이즈가 작은 애가 아닌데 어쨌든 오래오래 농장 사장님들이 진짜 <laughs> 키워서 이렇게 완전히 싸게, 지금 요즘 먼로를 엄청 싸게 날리잖아요. 근데 이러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한 2, 3년 지나면은 먼로 가격이 엄청 또 올라가요. 지금 농장 사장님들이 가격이 너무 싸니까 재배를 안 하려고 종자까지 지금 다 팔아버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런 게 있을 때마다 부지런히 데려다 팔아요. 부지런히 데려다 팔잖아요. 그래서 또 2, 3년 정도 지나잖아요. 2, 3년 정도 지나면은 이제 또 저 종자포트에 들어온 거 지금 2,000원이잖아요. 또 저게 비싸지잖아요. 그럼 저런 게 막 6,000원씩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3배는 가격이 뛴다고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싸게 던질 때 <laughs> 농장 사장님들이 진짜 농장 사장님들한테는 엄청 죄송해요. 막 5년씩 3년씩 농사 지어가지고 가격을 못 받으니까 완전히 똥값에 던지는 거잖아요. 그러는데 요럴 때 좀 사서 많이 키우다가 또 이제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있는 거 팔고 아니면은 그냥 키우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으니까 이게 꼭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뭔가가. 그러다 보니까 또 심고 또 심고 또 보면은 또 데리고 오고 보면은 또 데리고 오고, 지금 뿌리를 요만큼 남겨놨잖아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언니들은 봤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바로 심지 말고 그냥 여기서 뿌리 나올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러면은 그때 되면은 이게 너무 잘 말라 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비를 맞아서 펼쳐져 있잖아요. 얼굴에 펼쳐져 있는데 요거를 아까 요 종자포트에 있는 요런 쪼꼬미처럼 요렇게 딱 뭉쳐서 요렇게 키워도 예뻐요. 요렇게 키워도 예쁘니까 요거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올렸잖아요. 올려놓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뿌리가 알아서 안으로 들어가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 요 화분 자체가 요게 홍조 화분인데 요 화분 자체가 요런 납작한 애들, 아마빌레나 요 멀로도 이렇게 옆으로 납작하게 크잖아요. 요런 애들 심기가 엄청 심어 놓으면은 예쁜 애들이 위에 딱 올라가 있으면서 얼굴이 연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서 엄청나게 예쁜 애들인데, 지금 요거는 새로 나와야 돼요. 화분이. 지금 화분이 갖고 있는 화분이 없어서 새로 나와야 되는데, 글쎄 언제 홍조 사장님이 바빠갖고 언제 줄지는 몰라요. 나오면은 또 영상에 올려드릴 건데, 요거 남아있는 애는 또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하잖아요. 아이고, 요것도 지금 어느 쪽이 예쁘냐. 요렇게 심어야 될까요? 이렇게 심을까요? 이렇게 심으면은 삼각형, 반듯하게 삼각형이 아닌데 얼굴 하나에 자구가 하나씩 달려 있어서 속에 달려 있는데 이렇게 심어야 될까요? 이렇게 심을까요? <laughs> 이거 조금 못생기게 한번 심어볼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심어야 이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핀셋으로 뿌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들어서 뿌리를 가운데다가 딱 놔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흙을 덮은 다음에 뿌리가 흙 속에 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얘는 더 말려야 돼요. 말려서 심어야 돼요. 지금은 이제 성장을 하는 시기고, 이제 날씨도, 오늘 지금 4도까지 오늘 떨어졌어요. 그래서 완전히 저 겨울 세타 입었어요. 겨울 세타 입었는데 완전히 오늘 한 3일 정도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오니움을 전부 다 또 들여놨어요. <laughs> 한 3일 전에 내놨다가 또 다시 들여놨어요. 들여놨는데 또 날씨가 올라가면은 또 내놓을 거예요. 그렇게 들여놨다 내놨다 지금 쎄 빠지게 해야 예쁜 얼굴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해는 날씨가 안 따라줘서 예쁜 얼굴을 못 보니까는, 못 보고 지나가면 너무 서운하니까 진짜 아이고 등골 휘게 들여놨다 내놨다 했더니 허리가 와서 <laughs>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저렇게 심어놓으면 너무 예쁜 멀로 이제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 멀로는 해를 많이 봐야 색감이 맑아지면서 완전히 동글동글 이렇게 연꽃처럼 자라잖아요. 그래서 진짜 멀로가 싸가지고 요런 연꽃 같은 요렇게 모닥모닥 해서 심으라고 요것도 <laughs> 보여줬는데 이런 모습으로 이거 지금 3두잖아요. 근데 얘가 24,000원에 판매했던 아이고 얘가 16,000원이에요. 그런데 사이즈가 차이가 안 나요. 지금 같은 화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같은 화분에 들어가 있어도 이렇게 입장 수나 화분 입장 사이즈가 달라요. 그죠? 얘도 진짜 따글따글하게 잘 키워놓은 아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연보라로 물이 들다가 완전히 주황색으로 오렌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색감의 화분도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부지런히 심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